이쪽에는 뭐고? 나갑시다. 아니다, 아니다. 그대로다. 예.
대표님 엄청 바빠 보이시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요?
저는 식자재 유통하고 꼬치 제조를 하는 주식회사 다물이라는 업체를 경영하고 있는 권영민이라고 합니다.
비율은 어떤 게 더 클까요?
어떻게 보면은 제조라는 의미는 전 세계에서 저희 것밖에 없는 제품을 만드니까 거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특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식자재라는 거는 뭐 여러 방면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라서 둘 다 저한테는 비중이 어떻게 크냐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라는 의미도 같은데, 그래도 지금 좀 더 한다면은 제조 쪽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유통을 하기 위한 창고예요. 그리고 이쪽은 유통에 사용되는 냉동고.
와, 냉동고 엄청 춥네요.
마이너스 18도 이하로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이라는 표현보다는 그 정도는 온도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거 냉동고에 안에서 닫히면 어떻게 되죠? 이거 갇히나요?
아니요, 이쪽에서 열 수 있는 레버가 있어요.
아, 열 수도 있군요.
네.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인터넷으로 물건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인터넷에 관한 냉동고. 이런 제품들은 B2C로 나가는 부분, 고객한테 바로 가는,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어서 그쪽으로 나가는 제품들이에요.
그러면 가장 많이 판매되는 방법이 인터넷 사용으로 판매를 하는군요.
그렇지 않아요. 인터넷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홍보를 해서 스마트 스토어나 또 다른 플랫폼들을 쿠팡이나 이런 쪽을 이용해서 나가는 부분이고, 또 B2B 같은 경우에는 특정 프랜차이즈니까 말씀드리기는 못하지만 프랜차이즈에서 저희한테 의뢰를 해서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이 제조해서 프랜차이즈 회사에 납품한다는 말씀이시죠?
프랜차이즈 뭐 그런 셈이죠. 그런데 이제 저희는 직접 점으로 바로 공급을 하고 있고, 이쪽은 야채들, 요즘 제일 이슈가 되는 게 야채죠. 작년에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야채 값이 폭등을 했어요. 작년이 아니고 올해.
그럼 여기서 보관하고 있다가 대표님이 납품을 해주시는 거네요?
그렇죠. 보관하고 있다라기보다는 발주가 들어오는 부분을 저희가 아침에 경매를, 저녁에 오후에 경매 시작할 때 경매를 봐서 저희가 이쪽에서 창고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주문 들어오는 대로 나가는 부분이에요.
근데 유통업을 하게 되면 초기 자본이 되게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부자신가요?
아니요. 처음부터 이만큼에 대한 부분을 하려면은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죠. 여기 있는 재고 물량만 해도 한 3억 원 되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도 냉동고예요. 이쪽도 냉동고고,
이거 몇 개죠?
2층하고 1층하고 같이 사용하는 부분이라서 냉동고만 평수로 따진다면은 냉동고가 한 50평, 냉장고가 한 20평 정도 돼요.
와, 그러면 여름에 전기세 엄청 많이 나오지 않나요?
전기세 많이 나와요.
다 감당하실 수 있습니까, 지금?
더 감당을 하니까 유지를 하겠죠.
대표님, 그러면 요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제가 원래 54살인데 한지는 한 30년 다 돼가요. 사업자가 96년도 사업자예요.
그럼 처음부터 이 유통업이랑 제조업으로 시작하셨나요?
처음부터는 유통업만 했어요.
제가 관상을 좀 보는데 귀가 되게 재물복 많은 귀 같은데 인정하십니까?
귀가 크다는 말은 많이 들었는데 귀가 크면은 재물복이 있다. 그거하고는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2층 올라가는 길은 사무실인가요?
예, 이쪽은 2층 제조 공장으로 가는 입구입니다. 저희들이 이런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야, 사무실 되게 이쁘네요. 이런 사무실 인테리어는 다 대표님 머릿속에서 나온 거예요?
뭐 인테리어라고 할 거는 없는데 저희가 식품 박람회나 이런 데 나가기 위해서 이런 사진들이나 사진에 돈을 좀 많이 들였어요.
식품 박람회를 나가면은 사업에 좀 도움이 되나요?
많이 되죠. 저희가 시작하는 곳이 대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지방이에요. 제가 제 제품의 퀄리티나 내가 만든 제품이니까 내 자식이라고 본다면은 제 자식이 참 괜찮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수도권이 아니라서 조금 푸대접 받는 거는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11월 달에 일산의 킨텍스에서 세계식품 박람회에 입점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대표님, 여기 보면 다 상장인가요?
상장은 아니고 이 제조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허가증이 필요해요. 사업자가 있어야 될 거고 저희가 만드는 제품에 대한 등록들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5분에 특허를 냈던 부분이 있어요.
오, 특허는 받기 힘든 거잖아요.
받기 힘들다기보다는 내가 만드는 제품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그게 제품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면 특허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내는 특허는 보이차를 이용해서 고기의 잡내하고 고기의 육질을 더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부분으로서 보이차 숙성에 대한 부분에 특허를 냈던 부분입니다.
연구소? 사무실 안에 연구소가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기업 부설 연구소를 설립을 해서 꼬지에 대한 홍보에 관한 부분과 꼬지에 대한 좀 더 나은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한 부분을 모여서 연구하고 하는 연구소를 5분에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와, 그럼 대표님 머릿속에 완전 꼬지뿐이네요.
조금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꼬지라는 것은 사람 빼고는 다 꼽을 수 있어요.
대표님, 그러면 꼬지가 맞나요? 꼬치가 맞나요?
꼬지든 꼬치를 꼽는 나무 꼬쟁이를 꼬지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그 나무 꼬쟁이에다가 어떤 음식물을 꽂아 놓은 거를 꼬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저희가 먹는 거는 꼬치가 맞나요?
꼬치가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쪽은 관계자 외 출입 금지인데 오늘 촬영하시기 때문에 제가 관계자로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부터는 이제 저희도 해섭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섭을 하는 공간들입니다. 제조하는 공장의 공간이에요.
해썹은 뭔가요?
HACCP 해섭, 유해 요소를, 그러니까 어떤 제품에 대한 오염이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을 줄이는 하나의 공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해썹을 시행한 지가 벌써 한 30년이 돼 가는데, 이제 모든 음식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해썹이라는 부분으로서 유해 요소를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그럼 해썹을 인증된 회사는 깨끗하고 위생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나요?
네, 그거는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이야, 여기서 다 꼬지를 만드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모든 제품을 생산하는 부분이고, 2층에서 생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대기업에서는 안 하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는 한 번의 기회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거 하나하나 손으로 다 꽂으시는 건가요?
네, 일단 한번 따라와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으로 대파를 말아 놓은 거예요.
아, 저는 이걸 기계로 다 꽂을 거라 생각했는데 사람이 다 꽂네요.
꼬지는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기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이게 뭔 줄 아십니까?
아, 이거 알죠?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염통 아닌가요?
예, 염통은 닭의 심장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닭 6마리입니다.
아, 닭 6마리에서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심장도 사람도 하나, 닭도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마리예요.
이거 꼬치 만들 때 가장 어려운 게 뭔가요? 꽂을 때 가장 어려운 거?
이런 마리가 힘들어요.
아, 이게 기술이 필요하군요.
예. 4번 말아야지 한 꼬지가 되는 부분이에요.
와, 꽂아 놓으니까 되게 예쁜데요?
구슬이 서마리라도 꽂아야 보배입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삼겹살과 김치는 조합이 맞는 구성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삼겹김치말이는 저희 회사에서만 생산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 삼겹 김치말이요.
예.
그럼 이 꼬치 종류가 총 몇 가지가 되죠?
한 40가지 정도 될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이 호불호는 갈리지만 그래도 인기 있는 제품이 닭껍질 꼬지예요.
그럼 지금 판매율 1위 제품이 닭껍질인가요?
어떻게 보면은 꼬지 개수로 보면 그럴 수도 있어요. 이쪽은 포장실이에요. 제품이 생산되면은 이쪽으로 지나가서 이물질이 있는지 금속이 있는지 검사하는 금속 검출기예요.
아, 제품 안에 금속이 있나 없나를 검사하는 기계가 있어요?
예, 그게 금속 검출기예요. HACCP에서는 가장 이 CCP 중에서 해야 되는 공정이기 때문에 이 금속 검출기가 없으면 안 됩니다. 소스 만드는 공정이에요.
아, 여기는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쪽은 원료를 보관하는 냉장고.
근데 여기 엄청 미로 같아요. 아까 절로 들어왔는데 지금 또 꼬불꼬불한데 여기가?
이게 해썹의 동선이에요. 저쪽은 위생구역이면 이쪽은 비위생구역이에요. 비위생구역에서는 위생구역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해 요소를 줄이는 게 해썹의 가장 큰 CCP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제가 아까 그 이모님을 다시 만나려면 나갔다가 다시 입구로 들어가는 거예요?
돌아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입구에서 바닥, 신발, 몸에 묻었는 거 이물질 제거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해야 되네요.
그렇죠.
되게 번거로운데요?
번거롭지만 지킴으로써 제품이 안전해진다면은 그 번거로움은 몸에 익혀야 되는 게 해썹입니다.
대표님, 왜 다물꼬지인가요?
다닐 때 아파트 세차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다물이라는 상호를 써서 세차를 했었어요. 그때부터 이어온 게 그러면은 벌써 이 상호를 썼는 게 한 34년 정도 되겠네요. 왜 다물로 했냐라고 물으면은 유통을 할 때는 뭐 우스갯소리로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물건 상하면 다 물어준다라는 의미로 뭐
대표님, 그러면은 다물로 이행시 한번 가시죠.
그러면 오늘 띄워주세요.
다,
다들
물.
물어봐요. 어디 꽃이냐고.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오늘 띄울게요. 다.
다 먹어봐도
물.
물이 제일 맛있다.
어이, 그거하고는 꽃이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
다시 먹어보니까 물 좀 더 주세요.
물. 어이.
<laughs> 가시는 길이세요?
지금은 정신 겸 거래처 방문 가요.
아, 평소에 이렇게 거래처를 자주 가시나요?
식사할 부분이 생긴다면은 거래처에 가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타고 계신 차는 뭔가요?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아, 아니에요. 이거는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스타리아예요. 어떻게 보면은 뭐 업무용으로도 하고 배송이 급하면은 저도 직접 뛰기도 합니다. 알아서 하세요. <laughs>
제가 그거는 커피는 무조건 하긴 할 겁니다. 2층으로 그냥 꽃밭을 만들어 놓고, 예, 거기를 뭐 맨드라미 꽃밭이나 해바라기 꽃밭이나 이런 거 만들 계획.
그렇지. 구경도 하고.
여기 택배 엄청 많아 보이는데 오늘 몇 개 싸셔야 되죠?
오늘 한 300개에서 400개 정도 쌉니다.
그럼 요런 작은 택배들은 다 개인 손님한테 나가는 건가요?
그렇죠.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 들어왔는 부분하고, 꼭 저희 스마트 스토어가 아니더라도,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서 하는 데서 저희한테 이렇게 송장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3자 물류라 그러죠. 3PL로 싸는 물건들도 많아요.
쌀 것도 많았어. 안에 그거 모도막.
대표님, 요거 손님들이 받아서 어떻게 구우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자, 그릴에 굽든지 숯불에 굽는 게 제일 맛있겠죠. 근데 늘 캠핑에 갈 수 없는 거니까 요즘 같으면 에어프라이기에 많이 돌려서 드세요. 그러면은 간단하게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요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시어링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설명서도 다 넣어드리나요?
예, 설명서도 하나씩 넣어드리고,
대표님, 혹시 유튜브 보고 주문하시는 분들한테 뭐 작은 선물이 있을까요?
지금 오늘 촬영하는 유튜브를 보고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보고 주문한다라는 거기에 저 메시지를 남기시면은 저희가 직접 만드는 데리야끼 소스나 매운 소스 중에 폐기를 하시면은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만일 돈 주고 살려면 얼마죠, 하나에?
2,500원씩 합니다. 합쳐갖고 보내면 되는 거야. 그게 종류가 다른가 한번. 두 번 입력했는 거 아닌가 보라고.
대표님, 옆에 있는 거는 뭐죠? 사탕 봉지인가요?
아이스팩이에요. 이 제품을 얼려서 저희가 택배에 사용하는 건데, 불과 한 6개월 전, 1년 전만 해도 여기에 젤이 들었었죠. 젤이 들었는 거는 싱크대에 버리지도 못하고 재활용을 하고 있었는데 환경에 문제가 된다고 이제는 물을 넣어서 해요. 100% 물이고.
사용한 건 그냥 싱크대에 버리면 되겠네요.
그렇죠. 가정의 냉동고에도 한 서너 개씩은 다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홍보 차원으로서 광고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보이는 여기에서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보니까 이렇게 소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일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올 때 직원들의 월급을 6개월씩 못 줘본 적도 있어요. 뭐 지금은 아닙니다. 근데 그 직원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 준 세월이 있기 때문에 제 통장에 법인이기 때문에 제 통장의 돈은 아니겠지만 직원들에게 급여를 주고 그 직원들이 급여를 받고 사장님 고맙습니다 라고 할 때가 제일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희가 같이 일하시는 분이 한 30명이 조금 넘는데 예, 오늘로서 제가 잠시 잠깐 생각을 잘못하면은 각자 뿔뿔이 흩어져야 되는데, 제가 좀 더 깨어 있어야 되고, 금방 질문 중에 세세한 거, 디테일한 것까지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제가 움직여야 되고, 한 번 더 제가 생각해야 되고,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권영민 대표님의 꿈이 있을까요?
제가 원래 54세인데, 75세까지 일을 하는 게 꿈이고, 그로 인해서 부가 형성이 된다면은 여러 사람과 좀 나눌 수 있는 부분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꿈입니다.
그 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